자, 여러분들 보세요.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이제 비 오기 전에 과산화수소 이렇게 이제 뿌려주고, 또 비가 끊치면 바로 과산화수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물에 희석해서 이제 이렇게 뿌려주라고 했잖아요. 아, 우리 거 지금 이게 쌩쌩합니다. 지금 보세요. 내가 이제 오늘 내가 이거 무름병 좀 알려주려고 보세요. 이렇게 무도 지금 이렇게 좀 요건 좀 보세요. 이렇게 이제, 이제 무가 이제 이렇게 이제 설설설 굵어집니다. 보세요. 배추도 지금 봐보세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길러야지. 이렇게 내가 몇 번 알려줬잖아요. 이렇게요. 이 예방이 중요하다고. 이렇게 지금요, 이게 대농하시는 분들도 지금 다 망가지고 있어요. 이거 지금 보면 이거 지금 제가 전에 알려준 거 이거 봐도요. 이거 쌩쌩 보세요. 무도 이렇게 굵어지잖아요. 보세요. 이제 내가 전에 잎도 가위게 따먹고 이렇게 잎 가위 따, 이게 가위 처진 것들 따서 먹고, 그리고 과산화수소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관리하고 물 빠짐을 이렇게 잘, 고랑 있죠. 고랑 물 빠짐 잘해주면 이렇게 이제 무가 이렇게 계속 병 하나 없잖아요. 보세요. 이렇게 과산화수소 예방 차원에서 예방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예방이. 그게 이렇게 쌩쌩하잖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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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침에 일찍, 아침에 일찍 해가 쨍쨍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예방, 비가 온다. 비가 온다면요, 오늘 저녁에 비 온다면요, 오늘 저, 오늘 오후에 비 오기 전에 한번 이렇게 싹 뿌려주란 말이에요. 이렇게 한, 한 두 시간 전에, 두 시간 전에, 두 시간, 한 세 시간만 있으면 효과가 있거든요. 이렇게 내 뿌려주라고. 예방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제가 얼마 전에 알려줬죠. 이렇게 잎을 처진 거, 이거 우리가 유기농으로 농사 짓던 거 이거요. 이거, 이거, 이거 잎을 이렇게 다 밑, 밑, 밑에 처진 것들 있죠. 밑 처진 것들 다 따, 따서 먹고 과산화수소 희석해서 뿌려주라고 했잖아요. 이렇게요. 예방 차원에서. 이거 저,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금도 따먹고 있어요. 이거 따먹고 있는데 보세요. 이제 우리 그 우리 이제 저거 비가 이렇게 많이 왔는데도 우리 배추 봐요. 이거 내가 이렇게 예방, 예방이 중요하다고. 이거요, 무름병, 뿌리 혹병, 역병 와버리면요 이렇게 끝나. 이렇게 우리 이렇게 내가 옆으로 물이 안 빠지게 해놓고도 내가 이렇게 실험, 실험해갖고 여러분들 알려줬는데, 여러분들이 왜 이걸 장돌뱅이를 못 믿고 왜, 왜, 왜 이거 안 따라서요? 야, 저쪽 밭에 좀 가봅시다. 저쪽 밭. 저쪽 나한테 내가 시키는 대로 아는지 가봅시다. 자, 이거 보세요. 이거, 이거 개똥내 밭인데, 야, 이거 보세요. 지금, 이거 지금요, 밤마다 이거 지금 제가 여기 와갖고, 아, 살균제도 좋은데 고랑에 물 빠짐을, 물 빠짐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했더니 말을 안 들어. 말을 안, 말을 안 들어. <laughs> 이게, 이렇게, 이게, 아, 그죠? 이게 농사 짓는 분들이 참 성격들이 참 고집이 있어요. 그러면요, 이게 무시한다고. 장돌뱅이가 그래도, 그래도 돈 안 들여가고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좀, 좀 이런 걸로 좀 하시라고 했는데도 이분들은 진짜 다 주저앉고 못 먹게 되면 그때서 이제, 아, 그래도 말을 안 해요. 아무 소리 안 하더라고. 했더니 어떻게 하냐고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그래서 내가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내가 이걸 알려주려고 그래. 이거. 이, 이렇게 한번, 이렇게 한번 주저앉기 시작하면요, 이거 빨리 멀리 갖다 버리세요. 얼른 나 이것 좀 알려줘요. 얼른 얼른 얼른. 안녕하세요, 화초장돌뱅입니다. 야, 비가 이거 하루 걸러 하루 안 오고 막 이틀 삼일 계속 오고 큰일 났어. 이거 이제 배추 있죠. 야, 이거 이거 이것 좀 알려줄게요. 지금요 무름병 하, 어지간히 와야지. 내가 이거 좀 저 얼마 전에 알려줬지만요, 어쨌든 이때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줄 몰랐어요. 야, 이 무름병 있죠, 세균병. 이걸 야, 이게 지금요, 이게 한 번이야 무름병 오면요 고치기 힘들어. 빨리 뽑아내가지고 그걸 과산화수소나 그 락스 있죠, 락스로 빨리 그 배추 뽑아내고 그 자리를 빨리 세균소독 하라고요. 예, 비가 계속 오네요. 내가 집에 가서 얼른 알려줄게요. 자, 집으로 갑시다. 이렇게 집으로 얼른 왔어요. 아, 비 좀 맞았더니 추워서 어쨌든 오늘 배추요. 배추가 지금요 전국적으로 지금 난리 났어. 지금 지금 대농하신 분들 있죠. 그분들이 이거 밭에다 심기 전에 토양 살충제, 토양 살균제 지금 막 할 건 다 하고 심었는데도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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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도사들도 말이요, 지금 배추가 다 주저앉고 있어. 근데 텃밭에다 심으신 분들 제가 얼마 전에 알려줬잖아요. 다시 잔소리 한번 해야지. 비 오기 전에 과산화수소 사다가 요렇게 이제 저렇게 인터넷 들어가서 싸게 사가지고 이렇게 과산화수소로 이렇게 비 오기 전에 한번 뿌려주고 비가 끊치면 한번 뿌려주고 그러면요 이렇게 지금 봐봐요. 우리 배추 좀 볼래요? 봐봐요. 이렇게 쫙 지금 싱싱하잖아요. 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 뭐 탕탕 봐봐요. 아유, 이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내가 그렇게까지 알려줬는데 지금요 보면요 친환경 그 살충제, 아, 택도 없어요 지금. 지금요 농약사에서 있잖아요. 그 살균제 있죠. 그거 사다 뿌리신 분들도 지금 지금 맥을 못 쳐 지금. 근데 뭐 지금 뭐 친환경 살충제 이거 아이고 안 돼요 지금 진짜요. 그 거기서 지금요 물 빠짐이 잘 된 땅들은 지금 배추들이 이렇게 뭐 좀 이게 아직 좀 쌩쌩한 집들 많은데요. 이 지금 텃밭이나 이 토양에 따라 이제 이게 심한 심한 게 많은데 진짜요. 요거 진짜 다시 한번 잔소리 하는데요. 과산화수소 갖고는 진짜 치료가 안 돼. 지금요 배추가 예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치료가 목적이에요. 치료. 그리고 지금요 다 뽑아서 빨리 버려야 돼. 멀리 멀리 그거 비닐에다 잘 싸가지고요 어디다 다, 다 폐기 처분하고요. 지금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걸 이렇게 갖고 안 돼 이제. 지금요 진짜 지금 농약사에 가서요 그, 너, 그 가서 그, 그 살균제 사다가 뿌리잖아요. 아, 이게 병이 한번 와버리면요 쉽지 않아 진짜요. 절, 이게 치료요? 아이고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이게 무물 소독약이 있거든요. 그걸로 뿌리면요, 아, 이 효과는 되게 좋은데 김장 인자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인자 그게 이제 결국은 이제 다 내가 거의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결과가 됐는데 이제 이제 내일 내일 모레부터 이제 내일부터인가 내일 모레부터 추워진다는데 이게 안 돼. 인자요 강력하게 이게요 과, 이게 락스 있거든요. 자, 보세요.
락스, 락스. 락스도 아무거나 하면 안 돼. 이게요. 이게 있어요. 레귤러라고요. 슈퍼나 가, 가셔서 레귤러. 레귤러 그, 그, 그 락스는 시, 식약청에서 이게 있잖아요. 과일이나 채소 있잖아요. 그거 씻어서 먹으라고 거기다 물 이게 타가지고 식초처럼 타가지고요. 살균 소독해서 그 먹으라고 이게 식약청에서 허가내 준 거. 이게 레귤러는요. 이게 소금을 추출해가지고 소금, 소금으로 만든 거 이게 천연제, 천연, 이 천연이 물질이란 말이요. 어떤 분들은 화학 물질이 아니란 말이에요. 이게 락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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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트나 어차피 이렇게 가셔서, 그러면요. 인터넷 들어가셔서요. 레귤러, 저, 오백 피피엠이라고 있어요. 오백 피피엠. 오백 피피엠을 사다가요. 요렇게 희석해서 빨리 뿌려줘요. 이게 그렇지 않으면요. 지금요. 어, 지금 병 온 것들이요. 예? 이거 빨리 이렇게 치료해야 돼. 이렇게. 배추 농사 이제 많이 짓, 짓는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은요. 그 레귤러 락스하고 물 그 희석 비율 알려드릴게요. 이게요. 그러니까 이백 리터 있죠. 이백 리터. 이백 리터면 큰 말 아니에요. 어깨에다 짊어지고 다니는 것들은 그게 이십 리터짜리 아니에요. 이게, 이게 분무기. 근데 이제 말 큰 거 있죠. 그게, 그게 이백 리터짜리, 이백 리터짜리로 내가 알려드릴게요. 이백 리터짜리로 락스 레귤러 있죠. 락스 레귤러를, 레귤러를 일 리터를 넣으세요. 일 리터. 일 리터, 일 리터가 그 생수병, 생수병 보면요. 그 보면 이 리터짜리가 나오잖아요. 이게. 이 리터짜리 병이 나오잖아요. 정확히 알려줄게요. 여기 있잖아요. 생수병 있죠. 빈병 있죠. 이 리터짜리. 일 점 팔 리터짜리가 있고 이 리터짜리가 있단 말이에요. 요거, 요것을 이렇게 봐서 이렇게. 요거 이렇게. 절반은 잘라 그냥. 좀 더 넣어도 되고 덜 넣어도 되니까 여기 절반을 잘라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여기 있죠. 이거 제가 빨리 알려주려고 지금 이렇게 있죠. 여기 레귤러 있죠. 락스 레귤러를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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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페트병 반을 잘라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물 이, 이백 리터예요. 이백 리터. 이백 리터니까. 그리고 분무기 있잖아요. 분무기 어깨에 매는 거. 어깨에다 매는 건요. 요거죠. 종이컵 있죠. 그 이십 리터짜리는 이게 어깨에 매는 거. 그, 그럼 종이컵 있죠. 이거 한 컵 다 넣으면은 완전히 배추가 파삭 팍 팍 주저앉았다. 그러면요, 요거 종이컵 한 컵이요. 이십 리터 있다. 한 컵 해갖고 거기다 이렇게 싹싹 뿌려주고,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배추가 조금씩 병이 막 지금 올라온다. 지금 한쪽 왔다 그러면요, 땅이고 배추고요. 요거 있죠. 요 종이컵 있죠. 이거, 이거, 이거 종이컵 이거 팔십 퍼센트만, 팔십 퍼센트 이렇게. 여기 팔십 퍼센트만요. 이렇게 한 컵 뿌리지 말고 팔십 퍼센트 이렇게. 이거 자판기 종이컵 이거 이걸로. 그리고 한낮에 뿌리지 말고요. 오전에 해 뜨기 전에 해 진 다음에요. 한낮에 이거 뿌려버리면은 <laughs> 이, 이, 저 이거 배추가 다 꼬실라지니까 잘못하고 멀쩡한 거 다 꼬실라면 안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요거 있잖아요. 이거요. 다시 말해요. 물 이십 리터짜리 있잖아요. 그 분무기 그거는요. 종이컵 있죠. 팔십 퍼센트만 이거 다 갖고 만약에 지금 배추가 많이 망가지기 시작했다 그러면 요거 한 컵, 분무기다 한 컵, 한 컵 넣어가지고 계속 뿌려줘야 돼요. 계속. 예? 다시 말해요. 해 뜨기 전에 해 진 다음에, 그리고 이제 조리개 있죠. 이거 흠뻑 줘야 돼. 조리개 있잖아요. 조리개 그 십 리터짜리 큰 거 있죠. 거기다가는요, 요거 반컵입니다. 반컵, 반컵이요. 반컵, 반컵이고, 오 리터짜리는 이제 그건 잘 계산해봐요. 그거 어떻게 내가 그거 다 알려주고서. 이게 봐봐요. 다시 말해요. 이게 이제 분무기 이십 리터짜리다는 종이컵 팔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이게 요거 팔십 퍼센트에 이거 종이컵 자판기 종이컵, 그리고 이제 조리개 있잖아요. 그거 십 리터짜리 그거 이제 반컵인데, 반컵 뿌리고, 아, 우리 집은 너무 심해. 그러면요, 그 이제 저 분무기다 있잖아요. 이십 리터 그 분무기다가 이 종이컵 한 컵, 레귤러, 레귤러 오백 피피엠이요. 오백 피피엠 가서 한번 뒤에 써 있는 거 봐요. 오백 피피엠 그거 인터넷 사면 싸요. 마트 가면은 어, 지금 내가 얼마인지 모르고 있네. 어쨌든 나는 인터넷만 사요. 어쨌든 이게 요 할 말 또 하고 또 하는 게 아니요. 이렇게 그 비, 비가 막 오늘 비가 막 온다. 막 온다고 내일 이제 오후부터 온다고 그냥 세 시간 전에, 세 시간 전에 예방 목적으로 한번 쫙 뿌려요. 그리고 이제 비가 하루, 하루 종일 밤새 비 왔어요. 그러면 아침 일찍 한번 예방 또 한번 한번 뿌려줘야 돼. 이렇게, 이렇게 비 올 때마다, 비 오기 전에 한번, 비 온 다음에 한번. 그래서 내가 저 인터넷 들어가면 레귤러 락스가 싸. 그거 사다 놓고요. 그렇게 농사 짓는 사람들은요, 자주 치면 안 되지만요, 하나 사다 놓으세요. 내가 화초 같은 것도 다 알려줄라니까. 알았어요? 자, 얼른 빨리 저 배추밭에 가갖고요. 얼른 있잖아요, 이렇게. 아무튼 조금이라도 이렇게 봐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건드려봐고 흔들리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무름병 조금씩 왔잖아요. 그럼 싹 뽑아다가요, 멀리, 이제 멀리 갖다 버리세요. 그리고 심하지 않은 건요, 빨리 뽑아가지고 이 솎아서 먹어도 괜찮습니다. 그럼 이게 그러니까요, 얼른, 얼른 이렇게 얼른 이런 것들은요, 빨리 이거요, 순식간에 다 퍼집니다. 비, 비 오잖아요. 그러면요, 아, 이 무름병이 균이 세균이 이게 쫙 퍼져요. 그러니까요, 얼른 뿌리까지 있죠. 뿌리까지 이게 어쨌든 그냥 다 뽑아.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과산화수소, 아니, 과산화수소라네. 자꾸, 이, 이, 요 때는 과산화수소 이게 심할 때는 힘, 힘들어요. 어쨌든 락스 레귤러 있죠. 얼른, 얼른 이렇게 빨리 여기다가 미리 뽑기 전에 한번 싹 한번 이렇게 한번 뿌려요. 뿌린 다음에 싹 뽑아요. 그 다음 한 번 더 뿌려요. 이렇게 하고 요 근처로 소독을 다 하라면 이거요, 멀리 갖다 버려요. 멀리 이렇게 비닐에다가 잘 이게 이, 이거 잘 담아가지고요. 예, 이제 멀리 멀리 폐기 처분해야 합니다. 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요, 배추밭 초토화돼요. 얼른요, 내가 다시 한 말이요. 할 말 또 하고 또 하는 게 아니요. 장돌뱅이가 오지 가면 내가 이거 할 말 또 하고 또 하는, 막 사람들이 막 그랬었는데 아니요. 진정 배추밭들 난리 났던 게 얼른 갖다 빨리 뽑아 버리고 얼른 이렇게 빨리 뿌려줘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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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쨌든 빨리 이렇게 뿌려요. 지금 예? 지금 전국이 지금 난리야. 지금 무, 무밭 이거 배추밭 가릴 데가 없어요. 지금 이거 살균제 있잖아요. 멀쩡하면요, 얼른 농약사에 가서 살균제 사다가 비, 비 오기 전에 한번 뿌리고 저 비 온 다음에 한번 뿌리고 그래요. 그, 그 농약사 없으면요, 빨리 저 락스 있잖아요. 레귤러, 레귤러요. 오백 피피엠이 있죠. 요거 사다가 이렇게 물 잘 희석해서 이렇게 뿌리란 말이에요. 그래야지 배추가, 이게 지금 여러분 이거, 이거 내가 지금 과산화수소 이렇게, 이렇게 농사진 거 봐봐. 이렇게 비가 이렇게 왔는데도 까딱 없잖아요. 이게 내가 저번에 과산화수소로 이렇게 예방해서 예방하라고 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영 이게 보니까 장돌뱅이 안 보신 분들은 할 수 없지만 보신 분들은 에이 장돌뱅이 <laughs> 무시했다가 이렇게 배추 다 망하는 사람 많아요. 봐봐, 비가 그렇게 왔는데 이게 멀쩡해요. 이렇게 멀쩡하게 키워야지. 그러니까요, 예방이 중요하다고. 예방이. 이게 주변에 살균 저 농약사 있으면 살균제 사다가 얼른 뿌리고, 올해같이 이렇게 비가 너무 자주 오면요, 이게 농약사 농약 농약 그 살균제 할아버지라도 안 돼. 그러니까 얼른 이렇게 얼른 뿌려줘. 진짜 이렇게 병이 와버리면 안 돼요. 예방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병 온 거나 안 온 거나 얼른 이렇게 뿌려줘. 얼른 얼른
해주란 말이요. 혼자 말지 말고 개떡이나 소떡 넘어보고 이렇게 해주라고 그래요. 구독하고 딸랑딸랑 해놓으면 장돌뱅이 나와갖고 다 알려준다고. 구독하고 딸랑딸랑 갑니다. 가요 가요 가요.